안녕하세요. 이원재입니다. 연휴 잘 보내셨어요? 네, 연휴 끝나고 화요일입니다. 월요일 같죠? 그렇지만 화요일이니까 나흘만 힘내세요. 그러면 금방 주말 옵니다. 네, 2월 13일 화요일 이원재 끝내주는 경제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디올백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디올백 얘기 너무 많이 들으셨죠? 오늘 듣는 얘기는 근데 좀 다를 거예요. 좀 들어보세요. 이런 관점에서 분석한 게 없습니다. 연휴 사이에 제가 이런저런 뉴스를 보다가 외신 쪽을 봤더니 한국 뉴스가 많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반가워서 봤더니 이게 <laughs> 무슨 일인지 코리아 디올백 스캔들, Korea corruption, 한국의 부패, 한국의 스캔들 뭐 이런 기사가 CNN, BBC에 다 나와 있더라고요. 아, 이게 디올백 문제가 사실 단순하게 이게 가방 하나 받고 말고 문제가 아니고요. 우리나라 국가 브랜드에 엄청나게 큰 타격을 줄 수 있는 이런 사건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이게 바로 경제 문제다, 이런 생각으로 오늘 제가 이 말씀 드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국제투명성 기구라고 있어요. 1년에 한 번씩 전 세계 국가들의 부패 인식 지수를 발표를 합니다. CPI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2017년에 우리나라가 51위를 했었어요. 그때 엄청난 충격이었거든요. 왜냐하면 2017년에 이미 우리나라는 세계 10대 경제 대국이었는데 부패하기로는 세계 50위다. 그러니까 경제는 10위권인데 윤리는 50위권이다. 이래서 돈만 잘 벌고 비윤리적인 나라, 이렇게 인상이 박혀버릴까 봐 너무나 걱정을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많은 노력을 해서 5년에 걸쳐서 조금씩 조금씩 나아졌었습니다. 그래서 2022년에 31위까지 올라왔었어요. 아직 갈 길 멀지만 그래도 많이 올라왔죠. 근데 작년에 사실 살짝 꺾였거든요. 32위로 다시 떨어져서 이거 하락 반전하나 하고 걱정하고 있던 차에 디올백 사건이 터지고 BBC, CNN, 뉴욕타임즈 모두 다 이 사건을 다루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와르르 하는 거 아닌가 하는 걱정이 되는데요. 사실 조금만 생각을 해보시면 한 10년 전을 돌아보세요. 우리나라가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황당한 그런 부패 사건이 많았습니다. 예를 들면 그랜저 검사 사건 기억하세요? 벤츠 검사 사건, 샤넬백 검사 사건 이런 거 생각나세요? 이게 다 어떤 사건이었냐면 건설업자가 검사한테 사건 청탁하면서 그랜저 한 대 보내준 이런 사건이에요, 말하자면. 그리고 뭐 이 남성 변호사가 여성 검사한테 내연 관계에 있었는데 근데 샤넬백을 보내주고, 그리고 벤츠 리스 차를 사용하도록 제공을 해주고 뭐 이랬던 사건이에요. 근데 당시에 이런 사건들이 다 문자도 공개되고 여론이 부글부글 했는데도 불구하고 다 무혐의 처리되거나 무죄 판결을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엄청 분노했었어요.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엄청 싸웠고 시민단체도 들고 일어났고, 그래서 결국 만들어진 게 2016년부터 시작됐던 김영란법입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좀 심하다 싶은 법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공직자들의 경우에는 누구하고 밥 한 번 먹을 때도 선물 주고 받을 때도 다 가격 따져가지고 그거 이상 받으면 안 되고 이렇게 세세하게 규정하는 그런 법이거든요. 원래는 윤리적이고 도덕적이면 이런 법이 필요가 없는데 다 법으로까지 규정을 하게 된 거죠. 시민들이 싸워서 만들어낸 거죠. 그리고 나서 사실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잖아요. 국정농단 사건이라고. 삼성 이재용 회장이 그 말을 최순실 씨 가족에게 선물을 했던 사건이 뇌물이다. 이 사건에 대해서 국민들이 다 분노했고 그게 도화선이 돼서 대통령 탄핵까지 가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부패, 윤리, 도덕성 문제였던 거예요. 이런 과정들을 다 거치면서 시민의식이 좀 훨씬 높아졌죠. 그리고 높아진 시민의식 때문에 요즘 사실 보시면은 시민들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거래처의 사람들 만나도 함부로 접대받지 않아요. 2차, 3차는 거의 가지도 않고요. 옛날 같으면은 돈봉투 왔다 갔다 했을 자리에 돈봉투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다. 많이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사실 5년에 걸쳐서 우리나라 부패인식 지수가 국제사회에서도 올라가고 있었던 거고, 이제 막 이 나라가 경제만 잘하는 게 아니고 그래도 윤리도 어느 정도 하는 선진국에 끼어줄 수 있겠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던 그런 찰나였습니다. 그런 찰나에 이 사건이 터져서 디올백 때문에 공든탑이 와르르 무너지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이 너무나 크게 듭니다. 이게 사실 다 돈 문제인데요. ESG 펀드라고 아시죠? 경제, 환경, 지배구조, 사회 이 영역들을 다 포괄하는 가치평가를 해서 기업에 투자하는 그런 펀드인데 전 세계를 전체적으로 보면 3천조 원 이상 조성이 돼 있는 그런 펀드입니다. 근데 반부패 투명성은 이 ESG 평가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고 따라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런 부패 문제를 굉장히 중요한 투자 기준으로 삼고 있다고 할 수 있는 거죠. 그 디올백이 매장에서는 300만 원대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이 3천조 원이라는 돈을 생각해 보면 우리나라에 장기적으로 30조 원의 피해를 끼칠지 300조 원의 피해를 끼칠지 알 수 없는 너무나 비싼 비용을 치르게 할 수 있는 디올백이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이게 다 대통령이 가족에 대해서 그 가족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 박절하지 못해서 생긴 문제일 수 있는데 우리 시민들은 다 박절하게 살고 있는데 참 너무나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